십일월 삼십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이피모건, 내년 증시 떨어진다. 상승 기대는 현실이 아니라 희망일 뿐. 전세계 세계 최대 금권이죠. 제이피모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년 증시가 떨어질까요? 얼마 남지 않았죠. 상승 기대는 현실이 아니라 희망일 뿐일까요? 제이피모건이 보고서를 증시로 기준으로 따지면 보고서에 대한 어떤 종목에 대한 보고서를 내고 증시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일명 공매도라 불리는 그런 게 나오게 되면서 주식이 폭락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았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어떻게 보느냐? 정반대로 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얼마 전 크리스틴 라가르드의 대해 아들이었을까요? 코인, 코인 투자하고 완전히 손실났다. 그쵸? 제이피모건 내년 증시 떨어진다. 아니 올라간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 니들은 들어오지 마. 왜? 우리가 조금 더 들어와야 돼서 좀 더 끌어올려야 돼. 니들은 마지막에 들어와. 개인 투자자의 수급을 차단한다. 즉 상승장의 초기 국면이다. 연준의 기준금리 동결은 이제 시작되었다. 고로 갈 길이 아직 멀, 멉니다. 개인 투자자는 참전하지 말아라. 상승장이 지속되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이거를 알 수 있는 인플루언서가 진짜 실력가겠죠. 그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예측을 하고 그림을 그려낼 수가 있고 펀더멘탈과 함께 내재 가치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선수입니다. 그래야 가난과 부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겠지요. 그쵸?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즉 가난으로부터 벗어나서 부의 종촉선에, 즉 부, 부의 고속 추월 사선에 합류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한국은행의 금통위가 열렸는데요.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하였다. 이미 전세계의 중앙은행들이 동결 구간에 들어갔다. 이유는 뭘까요? 미국 중앙은행이 동결 구간에 들어갔으니까 압박감이 줄어들었겠죠. 얘네가 금리를 올리면 자금이 다 빠져나가잖아요. 어쩔 수 없이 올리고 싶지 않아도 금리를 올려서 막아버리는 거야. 근데 금리를 올렸더니 실물 경제가 받쳐주지 않는 상황에서 기준금리를 올렸더니 실물 경제와 증시가 박살났던 거죠. 이게 뭐였죠? 우크라이나 전쟁과 바로 코로나 팬데믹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수도꼭지를 잠갔다 풀었다 하면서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인플레이션을 끌어올리고 싶어도 못 끌어올렸어. 이유는 제조혁명으로 인해서 매출 원가에 대한 부분이 획기적으로 증감하게 되면서 대량 생산이 압도적으로 증가하는 거야. 그래서 아무리 물가를 올리고 싶어도 못 올려서 베이비 스텝을 단행했었죠. 지금은 뭐죠? 코로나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엄청난 고금리, 그리고 미칠 듯한 금리 인상, 실물경제의 박살, 그리고 대대적인 이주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보고 있죠. 다가오는 퍼펙트 스톰은 그 일환의 하나이고요. 어차피 필연적으로 마주쳐야 될, 마주치고 인고해야 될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걔네들은 이주하겠죠. 천문학적인 전 세계의 부채, 통화 시스템에 대한 한계, 그리고 다가오는 사 차 산업 문명의 구현, 이 모든 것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의 그 중심에 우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돈의 주인장이 바로 스위프트 이 점 영이죠. 이 망의 주인이 리플렛 엑스알피입니다. 더 이상 무엇을 걱정하리? 스위스 판도에셋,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경쟁에 합류하였다. 에스이씨의 신청서 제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따라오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각 섹터별 알트코인들의 이티에프, 그리고 미국, 유럽, 스위스 유럽이죠. 스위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가 있는 곳이죠. 스위스 바젤. 그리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시계를 많이 알고 있지만 전 세계적인 제약바이오사, 제약, 제약사죠. 바로 빅, 빅파마라고 합니다. 로슈가 있습니다. 그리고 달러 인덱스에 들어가 있는 스위스 프랑 또한 여기에 들어가 있죠. 결, 결, 결론적으로 정리를 하면 미국, 유럽, 일본, 중국, 대한민국, 아세안, 중동, 남미, 호주, 이 오대양 육 대주에 있는 세계적인 금융기관들과 메이저 금권들이 이쪽으로 자금을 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겁니다. 스위스 판도에셋, 여기서 또 자금을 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거죠. 그런데 이 이전에 뭐랑 연동될까요? 바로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입니다. 리플 소송 마무리, 아이피오 가능성, 이것 또한 맞물려서 진행되죠. 소송이 마무리가 되고 아이피오가 이어져서 나오게 된다면 가격은 어디까지 갈까요? 소송으로 눌러왔다. 이미 그들이 그 시기를 정할 겁니다. 마이클 노보그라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시에 비트코인 신고점 찍는다. 자, 톰 리라고 하는 분이 십오만 달러 이상 가격도 가능하다.
미, 미국 월가의 시장 조사 업체인 펀드스트랫의 창업자인 톰 리는 씨엔비씨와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승인한다면 비트코인 가격은 십오만 달러에서 십팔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참고만 할 뿐입니다. 가격은 기준금리 동결 구간 동안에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몰라. 물론 그들이 정하겠죠. 폭발이 나온다. 대폭발이 나올 확률이 무척 높다. 왜? 퍼펙트 스톰. 다가오는 경제 폭락 이전에 멋지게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해야 되니까. 기관의 이더리움 보유고가 십일월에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 강력한 신뢰 반영. 이더리움이 대폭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이 대폭발한다. 미칠 듯한 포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이와 더불어서 엑스알피 고래들도 지난주 천백만 개를 매집하였다. 쩐주들은 지금 모으고 있다. 이런 기사를 내보내고 제이피모건 내년 증시 떨어진다. 상승 기대는 현실이 아니야. 희망일 뿐이야. 그러니까 니들은 들어오지 마. 그리고 선수들은 이더리움과 함께 엑스알피 그리고 증시에서도 펀더멘탈이 뛰어난 걔네들을 모아가겠죠. 그리고 제이피모건 지금 들어와야 돼. 전 세계 모든 증권사와 자산운용사와 투자은행들이 지금 상승장이 터질 거야. 모두가 yes를 외쳐. 그리고 개인들은 들어오고 이들은 넘길 겁니다. 이 프레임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돈을 벌 수가 있고 가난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는 거겠죠. 그 부분을 반드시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리플의 트위터입니다. 리플 페이먼츠를 통해서 브라질의 트라벨렉스 뱅크는 보다 저렴한 결제, 즉각적인 결제, 글로벌 결제를 간소화하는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유동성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남미의 심장 브라질, 더 나아가 오대양 육대주의 주요 거점 지역의 선점을 끝냈습니다. 그리고 법과 제도를 만들어서 우리 곁으로 오겠지요. 이거는 비단 브라질만 해당하는 게 아니에요. 범지구를 일컫고 있습니다. 그 부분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도파리나님의 트위터인데요. 글로벌 결제, 결제 혁신, 리플넷의 글로벌 페이먼츠와 엑스알피를 주요 브릿지 통화로 프로젝트합니다. 상호 운용성 등을 통한 주권. 리플 페이먼츠, 기타 에스비아이 씨이오이죠. 리플 페이먼츠가 새로운 차원에 도달하였습니다. 리플의 Inside article에 리플 페이먼츠가 새로운 차원에 도달했습니다. 지금 리플 페이먼츠를 통해 브라질의 트래블 뱅크를 언급하고 있지만 리플 페이가 새로운 차원에 도달했다는 것을 에스비아이 씨이오가 이렇게 명칭하고 있죠. 기타오 요시타카, 손정의 회장의 오른팔이죠. 이 말이 뜻하는 건 뭐다? 이 그림 한 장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왜 이걸 기존에 백 번 넘게 보여드렸었는지. 백 곱하기 백 이상 확장해 있습니다. 미국, 유럽, 중국, 일본 그 망뿐만 아니라 범지구의 결제망을 하나로, payment 하나, payment 망을 하나로 통합하는 예입니다. 이 망을 통해서 방금 전에 보셨죠? 저렴한 결제, 이십사 시간 일주일 삼백육십오 일 액세스할 수 있다. 실시간으로. 그리고 전세계 중앙은행, 전세계 금융기관, 전세계 핀테크, 송금기업, 빅테크, 그리고 거대 다국적 회사들, 중소기업, 중견기업망이 동맥과 정맥과 모세혈관과 림프관이 하나로 연결됩니다. 금융 솔루션의 바로 대장이 이놈이라는 거죠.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얘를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사 차 산업에 자금줄이 이동해 나가기 위해선 얘가 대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위스 비아이에스 국제결제은행 산하에 있는 상호운용성 확장판 태스크포스에 리플이 포진하고 있다는 것을 상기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끝이 났다. 가격은 십 년 기준 천 배를 목표로 하고 있다. 천 배. 저는 천 배를 제 주위에서 들어본 적도 없고 봤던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 차 산업혁명에서 탑승할 수 있다면 그 천문학적인 기회를 우리는 놓치지 않고 이뤄낼 수 있겠죠. Dream come true. 꿈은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가문의 영광을 넘어서 투자의 전설로 기록되겠지요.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서울 옥션 블루, 케이비증권과 계좌관리 협약 체결. 서울 옥션블루 관계자는 케이비증권과 지속적으로 협력하여서 추후 에스티오, 토큰 증권 발행 및 유통까지 사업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 영국 투자자금 블록체인 토큰화를 채택하였다. 영국 정부와 금융규제기관인 에프씨에이는 자산관리 부분의 효율성, 투명성 및 글로벌 경쟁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표로 투자자금의 토큰화를 승인했습니다. 그리고 자금관리 현대화를 위한 협업적인 접근 방식, 영국 재무부, 금융행위감독청 에프씨에이, 블랙록과 같은 업, 주요 업계 주체가 참여한 공동 노력의 결과이다. 영국 자금의 토큰화 구현을 위한 청사진의 보고서, 토큰화에 대한 기본 모델을 제시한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의 대장인 엑스알피 레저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 그건 뭘까요?
바로 토큰화의 혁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뭘로 통해서 토큰화를 한다? 분산 원장, 블록체인을 통해서 토큰화를 합니다. 여기에 대장이 엑스알피 레저이기 때문에 이 엑스알피 레저를 통해서 씨비디씨, 스테이블 코인, 엔에프티, 에스티오, 각종 코인들과 토큰들을 발행해낼 수가 있죠. 그 전에는 어디였죠? 한국, 대한민국 기준 한국조폐공사에서 종이를 발행해 왔습니다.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를 발행해 왔죠. 이게 어디로 이전한다? 전 세계는 블록체인과 분산원장으로 이 에너지가 이동시키는 겁니다. 누가? 그들이. 그리고 우리에게 답안지를 주었죠. 비아이에스에서, 아이엠에프에서, 월드뱅크에서, 세계경제포럼에서 이미 우리에게 답을 주었습니다. 아시겠죠? 에너지가 거대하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목표 지점을 쫓고, 아, 깃발을 꽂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유동성을 미친 듯이 싸단다. 그 첫 번째 일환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리플의 에스이씨 소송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음 문명 십 년 기준의 천 배를 목표로 가고 있는 겁니다.